호롱불 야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야담 시작합니다.
먼 옛날 경기도 광주 땅에 자리 잡은 김진사 댁 마당에서는 이른 아침부터 서슬 퍼런 고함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 소리의 주인은 김진사 댁의 늙은 마름이었으나 정작 그 호통을 온몸으로 받아내고 있는 사내는 미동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사내의 이름은 돌쇠였습니다. 짐승 같은 기골에 숯덩이처럼 짙은 눈썹, 그리고 무엇보다 쌀 두 가마니는 거뜬히 들어올리는 괴력의 소유자였지요. 돌쇠가 묵직한 도끼를 머리 위로 번쩍 치켜들 때마다 아침 햇살이 그의 등 근육을 타고 넘실거렸습니다. 쩍 하고 장작이 쪼개지는 소리는 마치 천둥소리 같았습니다. 구릿빛 피부 위로 송글송글 맺힌 땀방울이 등줄기를 타고 흘러내려 바지춤으로 스며드는 광경은 보는 이로 하여금 기이한 열기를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숨죽여 지켜보는 시선이 있었으니 바로 안채의 주인인 마님 서윤이었습니다. 서윤은 문창호지에 바늘구멍을 내고 그 작은 틈으로 돌쇠의 노동을 훔쳐보고 있었습니다. 양반가 규수로서 해서는 안 될 짓임을 알면서도 그녀의 눈길은 자석에 이끌린 쇠붙이 마냥 돌쇠의 꿈틀거리는 팔뚝과 젖은 등에서 떨어질 줄을 몰랐습니다. 남편인 김진사는 허약하고 병약하여 밤자리조차 제대로 갖지 못하는 위인이었습니다. 그러니 첩실인 화연이 들어온 뒤로 서윤의 방은 냉골이나 다름없었지요. 그런 그녀에게 마당쇠에 넘치는 양기는 두려움이자 동시에 타는 목마름이었습니다. 마님, 약 드실 시간입니다. 몸종의 목소리에 서윤은 화들짝 놀라 문구멍에서 눈을 떼었습니다. 얼굴이 불에 댄 듯 화끈거렸습니다. 그녀는 차라리 죄를 짓는 심정으로 쓴 약사발을 들이켰습니다. 자신의 뱃속이 비어있다는 죄책감, 대를 잇지 못한다는 시어머니의 타박, 그리고 저 천한 머슴을 보며 낯뜨거운 상상을 했다는 자괴감이 뒤섞여 속을 메스껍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밤 김진사 댁에는 기어이 사단이 나고 말았습니다. 첩실 화연이 눈엣가시 같은 서윤을 몰아내기 위해 무당을 불러 굿판을 벌인 것입니다. 요란한 징 소리와 함께 작두를 타던 무당이 갑자기 서윤을 손가락질하며 괴성을 질렀습니다. 전연이다. 전연이 집안의 씨를 말리고 있어. 서쪽 방에 음기가 가득하여 조상신이 노하셨다. 당장 내치지 않으면 진사나리의 명줄이 끊어질 것이다. 시어머니는 기다렸다는 듯 땅을 치며 통곡했습니다. 아이고, 내 아들을 잡아먹으려 드는구나. 당장 저 부정한 것을 내쫓아라. 서윤은 억울함에 입술을 깨물며 남편 김진사를 바라보았습니다. 허나 김진사는 첩 화연의 치마폭에 쌓여 고개를 돌릴 뿐이었습니다. 이미 권세가와 줄을 대기 위해 서윤을 버리고 새로운 혼처를 구하려던 김진사에게 이 굿판은 더할 나위 없는 핑계였던 것입니다. 여봐라, 당장 저 여인을 끌어내라.
내 오늘부로 저 여인과는 남남이니라. 비바람이 몰아치는 칠흑 같은 밤이었습니다. 서윤은 소복 차림 그대로 쫓겨나 대문 밖 진흙탕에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굳게 닫힌 대문 안에서는 화연의 비웃음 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빗물인지 눈물인지 모를 것이 서윤의 볼을 타고 하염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친정은 이미 몰락하여 갈 곳조차 없었습니다. 이대로 사느니 차라리 죽어 억울함을 알리리라. 서윤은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마을 어귀의 절벽으로 향했습니다. 검은 강물이 아가리를 벌리고 그녀를 기다리고 있는 듯했습니다. 그녀가 눈을 질끈 감고 허공으로 몸을 던지려던 찰나 거친 숨소리와 함께 누군가가 그녀의 팔목을 억세게 낚아챘습니다. 놓거라. 내 더러운 꼴을 보이지 말고 죽게 내버려둬. 안 됩니다. 죽긴 왜 죽습니까? 천둥 같은 고함 소리에 서윤은 눈을 번쩍 떴습니다. 빗줄기 사이로 번개가 번쩍이자 눈앞에 서 있는 사내의 얼굴이 드러났습니다. 돌쇠였습니다. 벙어리인 줄만 알았던, 그저 마당이나 쓸던 그 머슴이 짐승처럼 으르렁거리며 서윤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마님이 무슨 죄를 지었길래 죽습니까? 죄 지은 놈들은 따뜻한 아랫목에서 처자빠져 자는데 왜 마님이 죽어야 합니까? 이거 놓아라. 나는 이미 버림받은 몸이다. 버린 게 아니라 잃은 겁니다. 그놈들이 복을 걷어찬 겁니다. 돌쇠는 서윤의 팔을 끌어당겨 자신의 넓은 등 뒤로 가져갔습니다. 업히십시오. 무슨 짓이냐. 잔말 말고 업히십시오. 제 등짝이 마님 안방보다 따뜻할 겁니다. 일단 살고 봐야 할 것 아닙니까? 서윤은 얼떨결에 돌쇠의 등에 업혔습니다. 비에 젖은 돌쇠의 등은 뜨거웠습니다. 마치 불덩이를 안은 듯 그 열기가 서윤의 차가워진 몸으로 전해졌습니다. 돌쇠의 등 근육이 꿈틀거릴 때마다 서윤의 가슴도 요동쳤습니다. 머슴의 등에 업힌 양반집 마님이라니 세상 천지에 없을 패륜이었으나 서윤은 그 순간 그 등만이 자신이 기댈 수 있는 유일한 세상임을 깨달았습니다. 꽉 잡으셔야 합니다. 혀 깨물지 않게 입 다무시고요. 돌쇠는 빗속을 뚫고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진흙탕이 튀어오르고 나뭇가지가 얼굴을 스쳐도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서윤은 돌쇠의 목을 꼭 끌어안았습니다. 그의 목덜미에서 나는 비릿한 흙냄새와 사내의 땀 냄새가 묘하게 마음을 안정시켰습니다. 김진사는 뒤늦게 서윤이 사라진 것을 알고 노발대발했습니다. 혹여나 서윤이 관아의 억울함을 호소할까 두려워 추노꾼들을 풀어 두 사람을 쫓게 했습니다. 저것들을 잡아오면 쌀 10가마니를 주겠다.
죽여서 데려와도 상관없다. 돌쇠와 서윤은 며칠 밤낮을 산속에서 헤맸습니다. 발이 부르트고 배가 고팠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밤 깊은 산중턱 고갯마루에 이르렀을 때 뒤에서 횃불이 일렁이는 것이 보였습니다. 추노꾼들이 턱 밑까지 쫓아온 것입니다. 거기 서라. 네 놈들이 도망갈 곳은 없다. 돌쇠는 서윤을 바위 뒤에 숨기고 낫 한 자루를 쥐었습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싸울 태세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숲이 떠나갈 듯한 호랑이의 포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크아앙! 집채만 한 호랑이 한 마리가 바위 위에서 추노꾼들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눈빛이 어찌나 형형한지 횃불보다 더 밝게 빛났습니다. 산신령이 노한 것이라 여긴 추노꾼들은 혼비백산하여 무기를 버리고 달아났습니다. 호랑이는 돌쇠와 서윤 쪽을 잠시 응시하더니 마치 길을 비켜주듯 유유히 숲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마님, 산신령께서 우리를 도우셨나 봅니다. 돌쇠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은 서윤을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두 사람은 강원도 두메산골, 인적 드문 폐가의 짐을 풀었습니다. 다 쓰러져가는 초가삼간이었지만 김진사 댁의 으리으리한 기와집보다 마음은 편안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당장의 추위와 배고픔이었습니다. 돌쇠는 밤새 아궁이를 고치고 땔감을 해왔습니다. 방 하나에 두 사람. 신분의 벽은 이곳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첫날 밤 냉기가 도는 방 안에서 서윤은 윗목에, 돌쇠는 아랫목 문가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산골의 외풍은 살을 에는 듯했습니다. 서윤이 덜덜 떨며 웅크리고 있자 돌쇠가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마님, 송구하오나 이리 오십시오. 어딜 오란 말이냐? 얼어 죽습니다. 체면이 밥 먹여줍니까? 제 옆으로 오십시오. 서윤은 망설이다가 슬금슬금 돌쇠 옆으로 다가갔습니다. 돌쇠는 입고 있던 낡은 솜옷을 벗어 서윤에게 덮어주고 자신은 그 위를 감싸 안 듯 누웠습니다. 제가 벽이 되어드릴 테니 마님은 안쪽에서 주무십시오. 돌쇠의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열기는 아궁이보다 뜨거웠습니다. 서윤은 자신의 등 뒤에 닿아있는 돌쇠의 단단한 가슴팍을 느끼며 숨을 죽였습니다. 그의 심장 소리가 쿵, 쿵 하고 울려 서윤의 귓가에까지 전해졌습니다. 그것은 사내의 심장 소리였습니다. 서윤은 태어나 처음으로 남자의 품이 이토록 아늑하고 위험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산속 생활은 고되었지만 두 사람에게는 기묘한 신혼생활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돌쇠는 산짐승을 잡아 가죽을 벗기고 고기를 구웠고 서윤은 고운 손이 부르트도록 나무를 캐고 밥을 지었습니다. 어느 여름날 돌쇠가 계곡에서 멱을 감고 있을 때였습니다. 서윤은 빨랫감을 들고 갔다가 그만 돌쇠의 알몸을 보고 말았습니다. 물에 젖은 머리카락을 쓸어 넘기는 그의 모습은 김진사 댁 마당에서 보았던 것보다 훨씬 더 야성적이고 매혹적이었습니다. 넓은 어깨와 잘록한 허리, 그리고 짐승처럼 탄탄한 허벅지 근육. 서윤은 자신이 침을 삼키는 소리가 들릴까 두려워 황급히 입을 막았습니다. 돌쇠 역시 괴로웠습니다. 눈앞에 고운 마님을 두고도 손끝 하나 댈 수 없는 자신의 처지가 원망스러웠습니다. 밤마다 솟구치는 욕망을 누르기 위해 그는 한겨울에도 얼음장 같은 계곡물에 몸을 담가야 했습니다. 참아야 한다. 감히 넘볼 수 없는 분이다. 그는 스스로를 다그치며 허벅지를 꼬집었지만 서윤이 잠결에 뒤척이며 자신의 옷자락을 붙잡을 때면 이성이 툭 하고 끊어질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서윤은 돌쇠가 마당 흙바닥에 나뭇가지로 무언가를 끄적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것은 놀랍게도 유려한 필체의 한시 한시였습니다. 달이 차오르니 임생각 절로 나고 꽃이 지니 이내 몸 갈 곳을 잃었구나. 서윤은 소스라치게 놀라 물었습니다. 자네, 그를 아는가? 돌쇠는 당황하여 나뭇가지를 던지고 글씨를 발로 문질러 지웠습니다. 아, 아닙니다. 그냥 그림을 그린 것이옵니다. 거짓말 마라. 그것은 분명 두보의 시가 아니더냐. 어찌 머슴이 그를 안단 말이냐. 서윤의 추궁에 돌쇠는 결국 고개를 떨구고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의 눈빛이 순식간에 달라졌습니다. 억울함과 분노, 그리고 깊은 슬픔이 서린 눈빛이었습니다. 제 본명은 이선우라 하옵니다. 이선우? 설마. 10년 전 역모로 몰려 멸문지화 당한 이 대감 댁에? 예, 제가 그 집안에 살아남은 막내 아들입니다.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이름을 버리고 짐승처럼 살았습니다. 서윤은 충격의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눈앞에 투박한 머슴이 실은 자신보다 더 높은 가문의 자제였다니. 서윤의 눈에 돌쇠, 아니 선우는 더 이상 머슴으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비극적인 운명을 짊어진 사내, 그리고 자신을 지키기 위해 신분을 숨기고 헌신해온 고귀한 영혼으로 보였습니다. 그날 밤 밖에는 함박눈이 펑펑 쏟아지고 방 안에는 촛불 하나만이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서윤은 결심한 듯 선우의 앞에 앉았습니다. 이보게, 선우. 예, 마님. 이제 마님이라 부르지 말게. 이곳에 양반이 어디 있고 상놈이 어디 있단 말인가. 서윤은 떨리는 손을 뻗어 선우의 거친 손을 잡았습니다. 굳은 살이 박인 그의 손바닥을 어루만지며 서윤이 속삭였습니다. 자네는 내 생명의 은인이자 내 유일한 벗이네. 그리고 내가 의지하고픈 유일한 사내일세. 선우의 눈동자가 거칠게 흔들렸습니다.
마님, 후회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저는 가진 것 없는 도망자일 뿐입니다. 상관없네. 내 비로소 자네 곁에서 진짜 여인이 된 것 같으니. 서윤이 선우의 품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선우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서윤을 와락 끌어안았습니다. 은혜합니다. 목숨보다 더 은혜합니다. 서윤 낭자. 선우의 뜨거운 입술이 서윤의 입술을 찾았습니다. 거칠지만 조심스러운 입맞춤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옷고름이 하나둘 풀어지고 그림자가 벽을 타고 일렁였습니다. 방 안 가득 채운 거친 숨소리와 함께 촛불이 요란하게 흔들리다 이내 피식하고 꺼져버렸습니다. 어둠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이름을 부르며 세상에서 가장 은밀하고 뜨거운 밤을 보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정사가 아니라 서로의 상처를 핥아주는 치유의 의식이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서윤은 선우의 품에서 눈을 떴습니다. 선우는 잠든 서윤의 얼굴을 애틋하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행복이 영원할 것만 같았던 그 순간, 산 아래 마을에서 다급한 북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전쟁이다. 오랑캐가 쳐들어왔다. 관군을 모집한다. 산골짜기까지 징집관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젊은 사내들은 모두 끌려가야 할 판국이었습니다. 선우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대로 산속에 숨어 살면 목숨은 부지하겠지만 평생 서윤을 도망자의 아내로 살게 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억울하게 죽은 부모님의 원수를 갚고 가문을 일으킬 기회는 전쟁터에서 공을 세우는 것뿐이었습니다. 선우는 서윤의 손에 피 묻은 옷가락지 하나를 쥐어주었습니다. 어머니의 유품이었습니다. 부인, 내 반드시 살아서 돌아오리다. 대장부가 되어 가문의 명예를 되찾고 부인을 가마에 태워 당당히 한양 땅을 밟게 해주겠소. 서윤은 눈물로 앞이 가렸지만 선우의 앞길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천년이고 만년이고 서방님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선우는 서윤을 으스러져라 한번 안아주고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산을 내려갔습니다. 그의 뒷모습이 눈보라 속으로 사라질 때까지 서윤은 망부석처럼 서 있었습니다. 이것이 기약 없는 10년 생이별의 시작이 될 줄은 꿈에도 모른 채 말입니다. 선우가 떠난 뒤 산골짜기에는 무거운 침묵만이 감돌았습니다. 서윤은 매일 새벽 정화수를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를 외쳤습니다. 제 목숨을 가져가셔도 좋으니 그 사람만은 살려주십시오. 부디 살아서 돌아오게만 해주십시오. 세월은 유수와 같다 하였던가요. 강산이 한번 변한다는 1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서윤은 더 이상 여린 양반집 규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산에서 배운 약초 지식으로 병자들을 돌보며 인근 마을에서 산골 선녀라 불리는 용한 의녀가 되어 있었습니다. 비록 행색은 남루하고 손은 거칠어졌지만 그녀의 눈빛만은 10년 전 선우를 보낼 때처럼 맑고 깊었습니다. 그녀의 품속에는 언제나 선우가 남기고 간 옷가락지가 체온처럼 따뜻하게 머물고 있었지요. 반면 한양의 김진사 댁은 서서히 기울어 가고 있었습니다. 첩실 화연은 사치와 향락에 빠져 가산을 탕진했고 김진사는 줄을 잘못 서서 벼슬길이 막힌 지 오래였습니다. 집안에는 웃음소리 대신 고함소리와 물건 깨지는 소리만이 담장을 넘었습니다. 에이, 재수가 없으려니. 이게 다 10년 전 그년이 나갈 때 살을 뿌리고 가서 그래. 화연은 자신의 낭비벽을 탓하기는커녕 아직도 서윤을 저주하며 화풀이를 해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도성에 천지개벽할 소문이 돌았습니다. 북쪽 오랑캐를 토벌하고 이괄의 난을 평정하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전쟁 영웅이 새로운 정승으로 부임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들었나? 이번에 오시는 정승 대감이 그렇게 대단하다네. 전장에서 귀신처럼 적을 베어 넘겨서 별명이 철면의 호랑이라지 뭔가. 게다가 역모 누명을 썼던 충신의 자제라며? 임금님께서 친히 벼슬을 내리시고 멸문된 가문을 복권시켜 주셨다더구먼. 김진사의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끈 떨어진 뒤웅박 신세인 자신이 재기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였습니다. 그는 남은 재산을 탈탈 털어 뇌물을 마련하고 새 정승에게 줄을 대기 위해 혈안이 되었습니다. 운명은 얄궂게도 가장 잔인한 방식으로 꼬여만 갔습니다. 서윤이 희귀한 약재를 구하기 위해 한양 장터에 나왔다가 하필이면 가마를 타고 지나가던 화연의 눈에 띄고 만 것입니다. 잠깐 멈춰라. 저기 저 여자. 낯이 익구나. 화연이 가마 커튼을 걷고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 10년이 지났어도 여전히 기품 있고 청초한 서윤의 모습. 화연의 얼굴이 질투와 공포로 일그러졌습니다. 전연이 살아있었다니. 게다가 의녀로 명성까지 얻어? 만약 전연이 김진사 눈에 띄어 다시 들어오기라도 한다면 내 자리는 끝이다. 화연의 머릿속에서 독사 같은 계략이 싹 텄습니다. 그녀는 즉시 왈패들을 매수하여 관아에 고변을 넣었습니다. 저 여인은 본래 양반가 정실이었으나 천한 머슴과 눈이 맞아 폐물을 훔쳐 달아난 도둑년이오. 게다가 야매 의술로 사람들을 홀려 돈을 뜯어내고 있으니 당장 잡아들여 국법의 엄함을 보여주시오. 그날 밤 서윤은 들이닥친 토졸들에게 머리채를 잡힌 채 끌려갔습니다. 이게 무슨 짓입니까? 저는 죄가 없습니다. 죄가 있고 없고는 사또 나리 앞에서 따져라. 서윤은 차가운 형틀 위에 묶였습니다. 그녀의 앞에는 의기양양한 표정의 김진사와 화연이 앉아 있었습니다. 김진사는 서윤을 보자마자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내년이 감히 살아서 한양 땅을 밟아?
내 가문에 먹칠을 하고 도망간 주제에. 그때였습니다. 관아의 육중한 대문이 활짝 열리며 웅장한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신임 정승 대감 행차시오. 관아 안의 모든 이들이 숨을 죽이고 땅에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붉은 관복을 입고 관모를 쓴 사내가 수많은 호위무사를 거느리고 들어왔습니다. 그의 걸음걸이는 산을 울리는 호랑이처럼 묵직했고 눈빛은 서릿발처럼 차가웠습니다. 단상 가장 높은 곳에 좌정한 정승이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무슨 소란인가? 그 목소리. 형틀에 묶여 고개를 숙이고 있던 서윤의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10년을 하루같이 그리워했던 그 목소리였습니다. 굵고 단단한, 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깊은 슬픔이 배어있는 목소리. 서윤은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감히 정승의 자리에 앉은 분이 자신이 알던 머슴 선우일 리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저 너무 그리워 환청을 듣는 것이라 여겼지요. 김진사가 납작 엎드려 아뢰었습니다. 대감 마님, 아래옵기 황송하오나 저 죄인은 본시 제 처였으나 음탕하여 머슴놈과 간통하고 도주한 파렴치한 여인이옵니다. 부디 엄벌에 처하여 품귀를 바로잡아 주시옵소서. 화연도 거들었습니다. 맞습니다요. 전연이 훔쳐간 폐물이 얼만지 모릅니다. 곤장으로 매우 쳐서 다리를 분질러야 마땅합니다. 정승은 아무 말 없이 턱을 괴고 김진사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 침묵이 어찌나 무거운지 김진사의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래, 머슴과 도망을 쳤다. 정승이 나직이 읊조렸습니다. 그리고 형틀에 묶인 서윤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죄인은 할 말이 있는가? 서윤은 억울함에 피가 맺히도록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들지 않은 채 외쳤습니다. 대감님, 저들은 거짓을 고하고 있습니다. 저는 간통을 한 것이 아니라 죽임당할 뻔한 목숨을 한 분의 도움으로 구원받았을 뿐입니다. 그분은 제게 하늘이었고 땅이었으며 제 생의 전부였습니다. 그 머슴이라는 자가 그토록 대단했단 말이냐? 예, 비록 신분은 천하였으나 그분의 인품과 기개는 저기 앉아있는 양반 나부랭이보다 1000배, 10,000배는 고귀했습니다. 순간 정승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여봐라, 죄인의 결박을 풀어주어라. 대감, 어찌 그러시옵니까? 김진사가 당황하여 소리쳤지만 정승은 손을 들어 제지했습니다. 정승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단상 아래로 뚜벅뚜벅 걸어 내려왔습니다. 그의 발소리가 관아 바닥을 울릴 때마다 김진사의 심장도 쿵쿵 뛰었습니다. 정승은 김진사의 코앞까지 다가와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쓰고 있던 관모를 벗어 옆에 호위무사에게 건넸습니다. 이보게, 김진사. 김진사는 덜덜 떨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정승의 얼굴이 횃불 아래 드러났습니다. 자네, 눈이 많이 침침해진 모양이구먼. 매일 아침 자네 집 마당을 쓸고 자네가 먹을 밥을 짓기 위해 장작을 패던 그 돌쇠를 알아보지 못하는가? 김진사의 눈이 튀어나올 듯 커졌습니다. 입이 떡 벌어져 턱이 빠질 지경이었습니다. 돌쇠. 그제야 김진사의 눈에 10년 전 자신이 짐승 취급하던 머슴의 얼굴이 겹쳐 보였습니다. 숯검댕이 같던 눈썹, 강인한 턱선, 비록 관복을 입었으나 분명 그놈이었습니다. 아, 아니. 내 놈이 어찌 정승이. 나는 이선우다. 선우의 호통이 관아를 뒤흔들었습니다. 역모의 누명을 쓰고 숨죽여 살아야 했던 이 대감의 아들이자 내 놈이 쌀 두 가마니에 부려먹던 머슴 돌쇠이기도 하지. 김진사는 비명을 지르며 뒤로 나자빠졌습니다. 화연은 거품을 물고 기절초풍할 지경이었습니다. 내 이놈들, 조강지처를 헌신짝처럼 버리고 그것도 모자라 거짓으로 무고하여 죽이려 들다니. 내 오늘 국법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리고 인과응보가 무엇인지 똑똑히 보여주마. 선우는 서릿발 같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여봐라, 저 김진사와 화연을 당장 형틀에 묶어라. 양반의 탈을 쓰고 천륜을 어긴 죄, 곤장 백태로도 모자랄 것이다. 또한 가산을 적몰하여 억울한 백성들에게 나눠주고 저 둘은 변방의 관노비로 보내 평생 속죄하며 살게 하라. 아이고, 대감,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제가 눈이 멀었습니다. 김진사와 화연이 질질 짜며 바짓가랑이를 붙잡았지만 포졸들은 가차없이 그들을 끌어내 형틀에 묶었습니다. 매우 쳐라. 곤장 치는 소리와 비명 소리가 밤하늘에 울려 퍼졌습니다. 구경하던 백성들은 속이 다 시원하다 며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10년 묵은 체증이 쑥 내려가는 실로 통쾌한 사이다였습니다. 소란이 어느 정도 정리되자 선우는 멍하니 서 있는 서윤에게 다가갔습니다. 서윤은 꿈인지 생시인지 분간하지 못한 채 눈앞에 사내를 올려다보고만 있었습니다. 선우는 흙투성이가 된 서윤의 손을 조심스럽게 맞잡았습니다. 투박하지만 따뜻한 10년 전 그날 밤 등 뒤에서 느꼈던 바로 그 온기였습니다. 너무 늦게 와서 미안하오, 마님. 선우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아닙니다. 살아계셨군요. 정말 살아계셨군요. 서윤의 눈에서 참았던 눈물이 툭 터지듯 쏟아져 내렸습니다.
약조를 지키러 왔습니다. 당당한 대장부가 되어 마님을 모시러 오겠다는 그 약조 말입니다. 선우는 품속에서 낡은 주머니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서윤이 주었던 옷가락지와 똑같은 한 쌍의 옷가락지가 들어있었습니다. 선우는 서윤의 손가락에 가락지를 끼워 주었습니다. 이제 집에 갑시다. 두 사람은 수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서로를 으스러져라 끌어안았습니다. 정승의 붉은 관복과 죄인의 흰 소복이 하나로 어우러졌지만 그 모습은 세상 그 어떤 비단옷보다 아름다웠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한양에서는 성대한 혼례가 열렸습니다. 정승 이선우가 정경부인으로 맞이한 여인은 다름 아닌 조강지처 서윤이었습니다. 혼례를 치른 첫날 밤 휘영청 밝은 보름달이 창호지 문을 은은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선우는 술잔을 건네며 서윤을 그윽하게 바라보았습니다. 10년 전 초가 삼간에서 떨던 그날과는 달리 비단 이불이 깔린 따뜻한 안방이었습니다. 부인, 선우가 불렀습니다. 예, 서방님. 이제는 마님이 아니라 부인이라 불러도 되겠습니까? 서윤은 수줍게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 그리고 저도 이제는 돌쇠가 아니라 서방님이라 부르겠습니다. 선우는 촛불을 끄고 서윤을 품에 안았습니다. 10년을 기다려주어 고맙소. 내 남은 평생 부인의 눈에 눈물 한 방울 나지 않게 하리다. 저도 서방님의 곁에서 평생 갚으며 살겠습니다. 두 사람의 그림자가 하나로 겹쳐졌습니다. 창밖에는 10년 전 도망치던 두 사람을 비추었던 그 달님이 이제는 온전한 축복의 빛이 되어 두 사람의 밤을 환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귀한 것은 핏줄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가짐에 있다는 것. 그리고 진정한 사랑은 시련 속에서 더욱 단단해진다는 것을 두 사람은 긴 세월을 통해 증명해낸 것입니다. 오늘의 야담은 여기까지입니다. 천한 머슴에서 조선 최고의 정승이 되어 끝내 사랑을 지킨 사내의 이야기. 어떠셨는지요? 답답한 세상, 이 통쾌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진진하고 가슴 뛰는 옛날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짜릿한 결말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